빨리 문제 가운데서 빠져나오세요. <laughs> 지금의 상황, 지금 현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현실적인 어려움, 거기서 빨리 나오세요. 그리고 본질을 붙잡으세요. 그죠? 우리에게 가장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근본이 되시는 본질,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여러분 붙잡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진정한 승리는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영생이시잖아요. 문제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패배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환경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승리예요. 과거에 승리했다고 해서 영원한 승리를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항상 현재, 지금 이때, 그 타이밍, 예, 지금 이 타이밍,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성공과 실패를 좌우합니다.